어, 웬일이야.
She may be the face I can't forget, a trace of pleasure or regret.
어.
들어오세요. 여기 담요 있으니까 어, 알아서 들어 앉아.
자, 여기 앉아서.
있으니까 어, 알아서 들어 앉아.
여기 앉아서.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She
번호대로.
어, 추워, 추워.
어,
미안해 죽겠네 진짜. 오늘 남자분들은 우리가 사전에 다 만났어요.
어 잠깐만요. 우리 세, 여자 저기 삼 번은 옷이 추워요. 추워 지금. 어, 영하 난리 났어. 난리 났, 일단 좀 입고 있어요.
아니 왜냐면 아니 몸에 열이 많은 사람도 있어요 원래.
입고 있어요. 아, 입고 있어요.
어, 몸에 열이 몸에 열이 많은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입고 있어요. 아. 자, 우리 다 반말하는 건지 알죠?
네.
어, 보니까 아, 유니폼을 입고 온 거 보니까 스튜어디스.
어.
네, 승무원이에요.
어, 부사무장. 아, 사무장.
네.
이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스튜어디스 중에 제일 고참.
그쵸, 그쵸.
어, 고참 스튜어디스.
<laughs> 네.
에어가 옛날에 그 잠깐 또 뭐 티엠아이 설명드리자면은 박지성 선수가 있었던 퀸스파크 레인저스라고 그 팀의
네.
맞아요.
구단주.
방콕에서 거주해 지금? 태국?
네, 지금 거의 오 년 반 됐어요.
방에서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방콕이면? <laughs> 뭐 웃으라고 다. <laughs> 아니 근데 가봤어요? 태국?
아, 저는 많이 갔고요. 그다음에 저는 그 방콕 아시안 게임 구십팔 년 방콕 아시안 게임에 제가 참가를 해서 은메, 은메달 획득을 했어.
안 가봤어요. 은메달? 아이, 금메달은 따야지, 은메달을.
미안하다. 금메달은 이천, 이천이 년.
키가 있...
가장 마지막 연애는 언제고?
지금 이 년 반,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전에.
어휴, 오래됐네.
그래서 뭐 최근에 뭐 소개팅이나 누가 뭐 동료들이 이렇게 좀 해줬을 텐데 그런 것도 없었고.
어, 가끔 해주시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서 찾다 찾다 못 찾아서 물어보살에 나온 거야.
네.
잘했어. 이거 자주 봐? 보살?
아니, 그게 태국에서도 방송을 해요.
아, 어디서 해?
저희 케이비에스 월드라는 채널이
난 근데 진짜 아, 월드.
아, 월드, 월드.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인기 많은 프로그램을 방영을 해주시는데 한 한 달 전부터 하시, 하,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케이비에스도 이제 슬슬 우리 위력을 알아가는 거죠.
월드.
본사 방송도 많은데 이제 아, 그거 가지고 좀 어렵다라는 생각. 연애하는 스타일은 어때?
취미 같이 하는 거 좋아해요.
어, 같이
뭐
오늘 맞는 사람이 되게 많아.
하고.
박서준 이상형이라는데 지금 일단은 박서준이 와 있어.
아, 어, 마침, 마침 박서준이 한 명 있어.
아 진짜로. 그리고 취미 같이 해줄 수 있는 여자를 간절히 찾는 사람이 하나도 있고, 이 친구가 스카이다이빙 조, 좋아하니까 스튜어디스가 뛰어내리세요 해주면은 <laughs> 그잖아.
어,
아 태, 태국 갈 때 내리라 그래.
낙하, 낙하산만 차고 있으면 돼.
낙하 어 뒷문 살짝 열어줘. 오빠 이따 봐 이러고 그냥 어, 이미그레이션 통과 안 하고 좋잖아.
낙하산만 차고 있으면 돼. 어. <laughs> 아니 근데
<clears throat> 어 근데 내일 들어가?
네, 내일 들어가요. 내일 아침에.
내일 몇 시 비행기?
아침에 가서 바로
어, 그럼 오늘 잘 되면 술 한잔 하자고 할 수도 있는데 아침 비행기 못 타면 어떡해.
술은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가는 거는
방송하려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일하, 일하러 온 게 아니라 네네네네네.
아, 그래, 아, 일하는 게 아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여기 방송 나온다고 지금 유니폼 입고 나오는 건 이건 보통 애사심이 아니면 쉽지 않아.
한번 꼭 타고 갈게요. 태국을 안 봐가, 안 가봐가지고.
아,
네, 오세요.
예. 태국 가서 코끼리 한번 옹박 보고 싶었는데 그 친구 잘 지내나 모르겠네.
어, 어, 얘는, 어, 오케이.
하여튼 알겠어요. 예.
음, 우리 이 번, 여성 이 번.
네, 안녕하세요.
어, 우리 이 번은 이름,
아이고야. 제 이름은 김도연이라고 합니다.
어, 김도연. 도연이는 무슨 이쪽이 계통 일을 뭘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느낌은.
네, 아나운서랑 리포터 같이 하고 있어요.
어, 어, 아나운서랑.
아, 프리랜서.
그럼 요즘 뭐 어디에서?
모 경제티비에서
아, 아,
음.
아나운서 하고
아, 아,
음.
있고 모 종편에서 리포터 하고 있습니다.
아. 음. 다 얘기해도 돼. 뭐, 왜, 왜, 우리는,
아, 얘기해도 돼요?
뭐라고 얘기 안 해도 돼. 어.
우린 프리한 방송이야.
<laughs> 아, 그래요?
그래, 뭐, 뭐야, 그럼.
그럼 좀 홍보할게요.
어.
네.
어, 해도 돼. 어.
<laughs>
아나운서분들이 기본적으로 연애를 <laughs> 잘 하지 않아요? 좋은 사람 많이 만나지 않나? 많이 만나지 않냐고요, 아니, 좋은 사람 많이 만나지 않냐고요?
근데 왜 솔로야?
야,
혹시 거기 제 전적들이 좀 써있나요?
그래, 이거 너무 슬픈 얘기다. 너 내가 얘기해 줄게, 이거. 여러분 분노할 준비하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분노할 준비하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남친이 육 년 잠자리 상대가 따로 있었대요. 그걸 어떻게 알렸는데, 알게 된 거 그러면은?
이 친구가 졸리다고 그러고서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냥 잠든 줄 알았어요.
어, 어, 여자 조금 무섭거든.
그냥 그날따라 제가 좀 촉이 좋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그날따라 장문의 카톡을 보내서 되게 꽁냥꽁냥한 카톡을, 근데 답장이 오는 거예요.
응.
잘 자? 이러고. 안 자고 있었어? 이랬더니 얘 지금 취해서 자고 있으니까 데리고 가라. 전화를 걸었더니 여자가 받더라고요.
여자가, 와, 그 여자분도 웬만하면 그러지 않을 텐데 뭔가, 와,
네. 그래서 그분이랑 통화를 했는데 그분은 육 년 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인데 그런 관계로 남았고,
어?
아, 아메리카 스타일 살아있네. 씨.
<laughs> 그래서 그 친구랑 그렇게 헤어지게 됐어요.
헤어졌고.
최근 남, 어?
최근 사귄 남자친구는 퇴폐업소 가서 이별.
<laughs> 퇴폐업소를 갔다고? 야, 저기 미안한데 도현아, 너 무슨 문제 있어?
아니요.
애들이 왜 이렇게 밖으로 나돌아?
얘 아니 근데 이건 왜 간 거야 얘는 왜?
아니, 같이 술을 마시고 같이 걸어가는데 진짜 핸드폰을 이렇게 뚫어지게 하면서 음. 카톡을 하는 거예요. 그때 또 촉이 발동해서 핸드폰 탁 낚아챘는데 형, 오늘 마사지 아니면 마사지 가실래요? 근데 거기 답장이 오늘 안 돼. 오늘 안 돼.
아, 그러니까 그 전에 갔단 얘기네.
이거였어요. 네, 그래가지고 길거리에서 엄청 싸우고 그러고 헤어졌죠. 그리고 그 여기 써있는 친구는 이 년 사귀고 잠깐 헤어졌을 때 저랑 같이 알바했던 언니랑 일주일 만에 자고 다시 사귀고 걸렸어요.
그럼 수 어
왜 이렇게 잘 자지 요즘 애들은? 응. 나 불면증인데.
그러면 이건 어때? 얘가 완전히 쓰레기 컬렉터구나. 쓰레기 컬렉터구나.
그래서 저는 사실 남자를 잘 못 믿겠어요.
아니 근데 얘가 얼마나 뒤었으면
아니, 씨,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연애를 하는데
얘가 얼마나 뒤었으면 이상형이 직업은 상관없는데 술자리 찾아다니는 남자 싫다.
이런 사람들 있거든.
아,
가만히 있으면 막 그냥 미친 애들이 있어 그냥.
아. 그러면 이건 어때?
나 불면증인데.
직업은 없는데 그냥 지고지순하고.
아, 저 그런 스타일 싫어요.
아 그건 또 싫어?
네. 아, 저는, 저는 본인 스스로가 일 순위인 사람이 너무 멋있어
아니
음, 오,
보여요.
아니 근데 내가 보니까 너 약간 너 약간 얼빠지.
그런 사람. 음.
약간 얼빠지.
네.
원래 여기도 얼굴 잘생긴 사람 좋아해.
<laughs>
어.
너 내가 괜히 여기 여기 이러고 앉아 있는 게 아니야.
뭐 아, 애들 그럼.
너 스타일이 너는 너 얼굴만 보고 하다 이 사람 사귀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는 잘난 애들만 만나니까 상처 많이 받아. 얼빠들이 가장 상처 많이 받더라고.
왜냐면 이렇게 뭐 인물도 좋고 이런 매력이 없으면 사실 불가능한 얘기거든 이것들이 다.
그럼.
어?
그래서 여기 눈꼬리랑 눈썹 끄트머리에 여기에 점이 있으면
어.
음.
쓰레기가 꼬인다고 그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이거를 두 번인가 세 번 뺐어요.
근데도 안 빠지지 잘.
아니야. 근데 그거는 네가 그걸 빼는 게 문제가 아니라 너는 얼빠부터 빼야 돼.
<laughs> 몇 번 더 빼.
너는 오늘 가.
<laughs> 가라고요?
얼빠할 만한 사람이 없어. 얼빠할 만한 사람이 없어.
아니 우리가 봤을 때 남자들이 매력이 충분히 있어요.
너무 매력 있어. 응.
충분히 매력이 있으니까. 근데 너무 얼빠로 가면 좀 난감할 수도 있어.
네.
아 근데 너무 다 잘생겨서.
어 그러니까
그냥 추진력 있고
그럼.
그건 뭐 모르겠어 우리가.
미래지향적인 남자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모르겠는데.
야, 너, 너 같은 애들 또 만나면 되게 잘생긴 것 같은데 그러지도 않아 또 직접 보면.
어 왜냐면 우리도 걔네를 오늘 초면이고 <laughs> 우리가 잘하는 애는 한 명밖에 없는데 걔가 추진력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
네. 네. 아, 네.
어, 오케이.
어, 우리 딱 봐도 그냥.
안녕하세요.
야, 근데 우리 <laughs> 클럽 좀 다니니? 클럽 좀 다니니?
전 클럽은 안 가요.
그러니까 정...
근데 지금 요 우리 앞에 앉아있는 요 자태로 만약에 어디 카페나 이런 데 앉아있으면
어. 그러고 있으면 누가 뒤에서 타투 해줄 것 같은데? 누가 뒤에서 타투 해줄 것 같은데? 타투 받으러 온 거 아니야? 시술하러 지금.
일단 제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어, 멋있어.
어, 네 소개 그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
섹시함과 귀여움을 동시에 <laughs>
응.
음,
가진 팔색조 미력 <laughs> 레인이라고 합니다.
새끼 새끼. 어.
어?
레인.
레인이라는 활동명
아니, 본명, 본명, 본명
어.
황시은입니다.
황시은.
네.
직업은 그럼 뭐야?
직업은 보컬 트레이너랑 안무 트레이너 같이 하고 있어요.
아, 노래, 아, 보컬 트레이너.
직업이다 보니 저는 알앤비, 소울, 힙합, 예.
어떤 스타일 음악 좋아하니? Wow, yeah. Wow, wow. 약속을 정하고.
원래 전공이 음악. 원래 전공이 음악이야?
저 뮤지컬 전공이에요.
어,
아, 뮤지컬 전공이야?
네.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오, 야, 목소리. 사실은 노래를 너무 듣고 싶은데 지금 안, 안 들을 거야. 왜냐면 매력
아니,
저도 지금 안 부를 거예요.
어필해야지. 어, 그치, 그치. 어. 그치.
완전 사랑꾼이었던 남친이 알고 보니까 무성욕자여서 이별을 했다고?
얘는 고민이 아니라 얘는 거짓말이다. 위에는 막 안마도 가고 막 그런 사람들인데 사람마다 이렇게 다 다르냐.
아니, 그게 아니라 얘는 내가 보니까 저거 아니야? 혹시 또?
개인은 아니에요.
뭐 그 <laughs>
어떻게 알아?
아, 저를 정신적으로는 사랑을 굉장히 잘해줬고.
이거 어디서 많이 많이 듣던 얘긴데.
호모 호모 사우스 뭐, 뭐 있는데 우리 호모 피에, 사피엔스 뭐 있어.
이거 어디서 많이, 뭐야? 호모 호모 사피엔 뭐지 그거? 걔 이름 뭐지? 늘 적어놔 걔.
정식적인 사랑만 하는 애 있어.
어?
호모 로맨스 asexual androgyne이에요.
외계인 아니냐? 안, 안드로 뭐 안드로진은 청바지야 뭐야?
뭐라고? 그 정신적으로 널 사랑했는데
안드로진 안드로진 어 그랬는데
네, 근데 뭐 그러니까 욕심이 없는 거죠.
성욕은 없대. 욕심이 없고. 근데 아무것도 안 해?
근데 친구들이
스킨십도 없고 스킨십도 없고
스킨십은 해요.
그럼 뭐야 걔는?
걔는 뭐 하는 애야?
운동하는 친구인데,
어,
운동선수야?
네, 운동선수였는데 저도 좀 의아했고 겉으로는 되게 화려하고 뭔가 생긴 게 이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너가 바람 펴서 헤어졌지?
와 특이하다. 좋은 거야. 응, 응 그렇게 오히려 친구들이니까 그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이렇게 오히려 더 나오더라고요.
나 같아도 어렵긴 할 것 같아.
음.
네.
어, 굉장히 어려워 보이긴 해.
근데 막상 접근해 보면 신 참 여자 여자하고
어.
어, 완전.
어 눈물도 많고
네.
취미가 뭐야?
어.
어 맞지?
우리 젊은 분들이 박서준 씨를 굉장히 좋아하나 보다.
야, 뭐야, 봐야.
아, 이상형이니까.
아, 이상형이니까.
네.
근데 박서준 씨가 안 그래도 오늘 마침 한 명이 왔어.
한 명이 왔어. 오늘 야, 오늘 박서준 경쟁력 장난 아니네.
한 명이. 어.
난 보고
박서준이,
기대돼.
둘이 일어났잖아 이러고 놀래가지고.
어,
진짜 진짜 닮았어요?
어, 진짜 닮았어요.
박서진도 있고 손흥민도 있고.
손흥민도 있어.
어,
한 사십 초반 어때? 사십 뭐 둘 셋.
싫어요.
그럼 시집가.
아, 아 싫은 시집 가라고? <laughs> 네.
그래, 하여튼, 하여튼 오늘도 뭐 인연이 되면
어, 그래.
네.
화이팅 해봐.
좋은 인연 만나자. 화이팅해.
아, 그래.
네, 이따 매력 어필 시간에 뵙겠습니다.
어, 그 시간이
어, 알았어, 알았어.
기대해
아니,
있을까 모르겠네.
주세요.
응.
제가 만들겠습니다.
아, 그래, 알았어.
어, 알았어. 자, 이름
어, 노민선이에요.
민선이. 지금 그럼 학생?
네.
어.
지금은 잠깐 후배예요.
지금은 잠깐 후배는 어떤 얘기지?
농구했니 너?
<laughs>
농구했니 너?
아니요. 교환학생을 미국에서 왔는데 연대로
아,
아, 연대로.
와서
그럼 미국에서는 원래 어느 대학 다녔어?
메릴랜드 주 주립대학교라고 잘 모르시더라고요.
메릴랜드. 아, University of Maryland?
어, 네, 맞아요.
에버랜드.
어, 알아, 알아, 알아.
네, 칼리지 파크. 네. <laughs>
나 농구 때문에.
그러면은 치대 준비 중인데,
근데 왜 교환학생으로 왔어?
고등학교 때 대학 학점을 좀 따놔서
응.
음.
반학기 일찍 졸업하는 상황이 돼서 학교를 한국에서 다녀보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크고 한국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바이오로
음.
너 근데 저기 민선아, 우리 저 치과 의사 있는데 오늘.
넣었어요. 네. 아, 정말요?
어.
아니, 근데 치대, 그러면 미국에서 치과 의사가 되는 방법은 어떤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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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일단 시험을 보고 대학 시험을 보고 치대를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시험 준비 중인 거고.
아, 너는 다시 치대 들어가겠다고?
네, 사 년 하고 또 사 년을 해야 되는 거라서.
또 사 년을.
아, 공부 많은구나, 아니야,
네.
어.
민선이는. 응.
그러면 사 년 학부 사 년 다니고 대학원 사 년 다니면 아, 학위가 나온다.
네. 갈 길이 먼 거죠. <laughs>
그래서 기다릴 거예요? 팔 년?
팔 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농담이 이거는 나이도 어린 거 보니까 연애를 그 경험이 있어?
제대로 만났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게 딱 한 번.
한국 사람이야, 외국 사람이야?
한국 사람이요.
한국 사람.
미국에서?
네.
근데 왜 헤어졌어?
좀 오래 만나긴 했는데 결정적으로는 제가 이번에 한국에 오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헤어졌고, 네.
응. 정리하고 왔구나.
롱디도 뭐 자신 없긴 했는데
발견했어.
커플이 되면은 롱디를 해야 되는 거야, 뭐야?
어. 어.
그렇죠. 저는 이제 방학까지는 여기 있다가 일월 말에 돌아가야 돼요, 다시.
어. 근데 너 롱디가 싫어가지고 헤어졌다며.
그건 그
음.
다른 거 중에 하나인 거지.
많은 이유들 중에 네, 되게 작은 이유.
아니, 근데 민선이랑 사귀어도 보고 싶으면은 여기 한국에서 미국을 가야 되는데.
근데 사실 남자가 민선이한테 너무 빠져가지고 뭐 난 죽어도 뭐 내가 한 달에 한 두어 번은 미국 갈 자신이 있다.
진짜 미국은.
뭐 이러면 되니까. 아니 그러고 아니 또 아니 또 이런 또 아니 또 이런.
우리 사이버 러브 하는 애 있는데. 우리 사이버 러브 하는 애 있는데. 사이버 러브 하는 애 있는데.
근데 얘는 잘하면 잘 꼬시면 얘는 메릴랜드 갈 수도 있는 애야.
얘는 메릴랜드 가서 개척을 할 수 있는 아이야. 어.
유일하게 걔는 걔는 자주 안 만나도 되는 애야.
영어 교육과야 또. 중대. 중대 영어 교육과고 자격증이 팔십 개가 넘어.
걔는 그리고 에스엔에스로만 사랑을 해도 충분히 사랑을 느끼는 애야.
어. 어. 에스엔에스로 결혼까지 했던 애야.
아,
그리고 에스엔에스로 헤어지고.
결혼까지 결혼까지 이제 결심 아니 아니 결심을 했었어.
결혼 전적이 있으신. 아,
결심을 했었으나 짧게 끝났지 그 사랑이.
너도 근데 걔 한 달 만나보면 너도 문자에다 결혼하자 그럴걸?
너 걔 매력에 너 걔 매력에 푹
아, 그
<laughs> 아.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위험한.
아, 우리 마지막 오래 기다렸어요.
어, 어우,
음.
안녕하세요.
키가 엄청 커.
오, 키가 키가?
어.
여기 프로필에 키가 백팔십이야?
아, 오피셜 칠십구인데.
그러면 오피셜 칠십구면은 백팔십 한 일 되는 거야.
팔십일.
왜냐면 여, 여자들이, 여자들은 좀 줄여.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키 크면 줄이거든.
어.
호감 없을 때는 팔십이라고 말하고, 이제 좀 괜찮다 싶으면 칠십팔이라고 말하고.
아, 칠십구라고 그러고. 칠십팔.
목소리가. 그래서 남자친구가 칠십도 안 되면 이상하잖아. 나, 나 같은 사람 만나면 귀여울 수는 있는데.
어. 근데 지금까지는 키가 상관이 없었거든요.
응.
왜냐하면 음. 엄마 아빠가 키가 한 십사 센티미터 차이가 나는데 아빠가 더 작으세요.
음, 엄마
네.
아,
닮았구나.
네.
엄마 닮아.
엄마 닮았어.
네.
아빠가 십사 센티미터 작으셔?
음, 어머니 키 몇이죠?
네. 근데 엄마 칠십사,
어, 그러면은,
이야.
아빠가 육십.
근데 보통, 그래서,
아빠가 나보다 작구나.
근데 지금 특이사항이 하나 있어요.
우와, 이야.
우리 깜짝 놀랄 사항은 백억 매출 워커홀릭녀야?
어, 이야, 선생님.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어?
백억 매출 워커홀릭녀야?
어?
아, 뭐, 네.
뭘로 백억을 매, 뭐야? 뭘로 백억 매출이야?
아, 백억 매출이 아니라 기업 가치. 지금 회사가 에, 에, 백억 가치를 이제 받아서
회사 가치가? 어. 뭔데? 무슨 회사야?
대단하네.
저희 패션 아이티 회사인데요.
어.
어, 멋지네, 진짜로.
누가 그러면 지윤이네 회사를 사겠다라 그러면 백억 줘야 된다 이 얘기지.
그렇지, 그렇지.
네, 네, 맞아요.
사겠다 그러는 사람이 있어?
있죠.
빨리 팔어.
많아요. 네.
많겠지요.
<laughs> 매년 있지만 매년 가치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 그래? 점점 올라?
네, 그죠.
가치가?
네, 그리고 이제 뭐 백억이 꿈이 아니었었던지라.
오.
돈 때문에 일한 건 아니잖아, 그지?
그죠.
지윤이의 이제 연애 경험이 두 번인데 이별 사연이 있는데 이게 슬프네. 첫 연애 대상이 학교 선배였는데 술 마시면 폭력을, 아, 그럼 남자를 원래 때리는 거야?
네.
남자를 원래 때리는 거야?
네?
지윤이가 때렸다는 거 아니야?
아니, 남자가 이제 술 먹으면 폭행을 많이 했죠.
와, 이런 이 새끼 어디 있는데 그래서 지금 어디서 지금 두들겨 맞아서 쓰러져 있을 거야 이거는.
네. 네. <laughs> 결,
어.
결혼해서 잘 살고 있어요.
아니 근데 잠깐만. 첫 연애 두 번인데 첫 연애는 폭력 때문에 헤어졌고 마지막 연애가 스물네 살 때야?
미쳤다 진짜로. 와. 야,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로.
네.
육 년 전에?
네.
어, 이...
제가 이십 대 때 정말 일을 열심히 해서 그 연애를 못 했는데 음.
응.
농구하실 때 연애 어떻게 하셨는지.
음.
했어 다.
다 해.
연예인들, 아이돌, 뭐 배우들 뭐 밤샘 촬영하고 어디 작품 들어가가지고 시간 하나도 없다고 그러지.
다 해. 잠깐이라도 만나서 연애 다 해.
한 틈만 나면 다 가서 만나.
어, 다 만나.
시간 없어서 연애 못한다는 게 제일 말이 안 되는 거야. 아니 내가 두 시간 자고 내가 한 시간 자도 만날 사람 만난다.
그래. 너,
이상형이 근데 힘 빠진 남자, 어?
삼십 대 초반에 이제 남자들이 경, 사회 경력도 좀 생기고 사람들이 좀 어깨 힘이 점점 들어가고.
음, 음.
아, 모든 일에 이제 다 경험을 해서 이렇게 조금 어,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네네네.
예.
겸손, 겸손도 알고
네. 네.
음.
어, 뭐, 어,
경험치가 높은.
그렇죠.
이런 걸 좀
맞지, 맞지,
네.
어, 허세 이런 거 없고 이렇게
맞지. 어.
네.
좀
아,
네.
초연한 남자 어,
네.
어.
한 명 있어 오늘.
<laughs> 오늘요?
어, 한 명 있어 오늘. 어, 얌전하고 어, 어,
얌전하고 그냥 자기를 착 낮출 줄 알면서 예의 있게 하는.
그 오늘 자기 말고 내가 오늘 경계해야 될 요주의 인물 라이벌 몇 명 정도 있을 것 같아 오늘.
어, 그런 거 있잖아. 남자가 한 명이야. 미치도록 사랑할 것 같아.
그러면 가장 어린 친구가, 가장 어린 친구가
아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오.
되지 않을까.
누 굳이 밝히지 밝히지 말고. 어 그래 오케이 우리 아,
가영 씨.
네, 네 분 다 충분히.
아,
그럴 수 있어.
자 우리 도현인 두 분 정도.
전 두 분.
둘은 일단 밑에 깔았어요. 아 얘네 둘은 뭐 나랑은 좀 어, 경계가 안 돼.
자, 시은이는?
저도 두 분.
두 분.
두 명 정도.
오.
우리 저 민선이
민선이는?
저도 네, 네 분 다요.
어.
아 스타일들이 대충 이렇게 좀 나와요.
음.
왜냐면 좋게 좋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 호불호가 확 어, 확고한 사람들이.
예.
케이비에스 Joy.